신의 창조의 목적. 킴 마이클. 질문. 신은 왜 창조를 하고 그의 동기는 무엇입니까? 킴 마이클을 통한 예수의 대답. 무엇보다 창조를 시작한 신은 그가 아닙니다. 창조자는 인간적인 관점으로 성별의 구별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창조자는 이 세상의 형태의 기준으로 여성적 극성에 대비된 남성적 극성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이 관점에서 볼 때 그동안 창조자는 그로 언급되어 왔지만 창조자는 일신교적인 남성적 기질의 신이 아니므로 명확하게 구별하기 위해 이 표현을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창조자는 형태의 근원이고 그래서 형태를 넘어섭니다. 창조자에게 어떤 형태를 부여하는 것은 첫 두 계명을 어기게 되고 인간이 만든 고정된 이미지를 숭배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왜 신은 창조를 했을까요? 자, 왜 장미는 향을 발산할까요? 형태를 갖춘 세상 전체의 창조가 가능한 자기인식의 수준에 이른 존재는 창조에 대한 순수한 사랑으로 창조할 수 있습니다. 창조자는 창조합니다. 창조는 즐거움의 가장 고차원적인 형태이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동기는 물론 생명의 강인 창조 과정에 참여하기 위해서입니다. 창조자는 자신을 창조를 하고 그 창조가 펼쳐지는 걸 경험하는 즐거움의 보상을 받고 싶은 봉사자라 여기고 있습니다. 창조자는 자신의 자기인식을 확장하고 그 확장들이 창조자 의식으로 향해 성장하는 걸 바라보는 봉사를 하고 그로 인해 그 확장들은 천부적 권리로 창조자가 되는 것입니다. 창조자는 당신의 개별적 자기인식을 통해 창조물의 내면을 경험합니다. 이는 당신이 경험하는 것을 창조자도 경험한다는 의미로 당신이 슬프면 창조자도 슬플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창조자는 당신의 개별적인 자기인식과 대조적으로 모든 곳에 동시에 존재하는 자기인식적 존재입니다. 그래서 창조자는 당신이 하는 경험에 자신을 동일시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당신의 현재의 역할입니다. 당신이 충분한 경험을 하고 난 후 자신을 현재의 경험과 동일시하는 것을 멈추고 그 경험을 넘어서기로 결정할 때까지 창조자는 당신이 경험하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러나 당신이 경험하는 방식으로 경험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창조자는 당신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을 선물인 자유의지의 표현이라고 봅니다. 창조자는 당신이 자신과 근원적 빛을 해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원하는 무엇이든 할 수 있도록 우주를 규정했기 때문입니다. 창조자는 당신이 빛의 근원으로 돌아오기 전에 자신을 위한 여정을 어떻게 구불구불하게 만드는지를 보며 즐거움을 느낍니다. 그 빛의 근원은 당신이 스스로를 창조자의 확장으로서 다시 받아들이는 지점입니다. 이를 영화를 보는 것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영화는 특별히 아름답거나 즐겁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독이 보여준 창조성에 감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확실히 이 비유는 창조자가 경험하는 걸 단어로는 결코 설명할 수 없다는 점에서 완벽하고 충분한 설명은 아닙니다. 그러나 여기서 당신이 깊이 생각해 볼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떤 종류의 창조든 그 뒤에 있는 실질적 동기는 창조의 순수한 즐거움이고 당신의 창조가 만물을 이롭게 하는 걸 바라보는 즐거움입니다. 두 번째로는 지구의 인간인 당신이 경험하는 걸 경험하는 창조자는 그 경험을 결코 당신의 마음의 관점에서 보지 않는다는 걸 아는 것이 현명합니다. 창조자는 당신의 마음을 관통해서 보고 그럼으로써 당신이 보지 못하는 것, 소위 당신이 창조한 역할이 자신의 인식을 색칠하는 걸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창조자는 당신이 현재 경험하는 어떤 것도 실제가 아니라는 것을 압니다. 그것은 모두 당신이 창조한 인식 필터를 통한 창조물입니다. 신이 자신들이 경험하는 것과 같은 방식으로 보고 있다고 잘못 생각하고 자신들이 한 행동들이 묵인될 거라 여긴 이들이 가장 잔혹한 행위들을 저질러 왔습니다. 가장 마음이 다친 이들은 신이 지구에서의 삶을 그들이 보는 방식으로 보지 않는다는 걸 모르는 이들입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행동을 정당화하기보다 자기 인식을 확장하는 일은 전적으로 그들에게 달려 있습니다. 궁극적인 무지는 자신을 가둔 마음의 상자에 신도 함께 들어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자신의 마음의 상자에 신이나 어떤 상승한 존재들을 가둘 수 없다는 걸 인식할 때 당신의 깨달음의 여정이 시작됩니다. 자신의 고정된 이미지에 마음의 상자 속에 신을 밀어넣으려고 노력하는 동안은 결코 창조자를 알 수 없습니다. 자신의 마음의 상자를 부수거나 자신을 순수한 의식으로 경험하기 위해 신을 궁극적인 이해의 틀로 사용할 때만이 신을 이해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신이 경험하는 것처럼 삶을 경험할 때 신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실질적으로 신이 당신의 경험을 경험하는 방식으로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지구에서 가능한 가장 궁극적인 변혁의 경험입니다. 그 순간이 당신이 신을 이해하는 순간이고 더 이상 인간으로 살아가지 않을 때입니다. 더 이상 자신을 지구의 어떤 역할에도 동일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